24살이고 갓 대학교를 졸업했고요. ESFJ O형.
이제 25이고 대학교를 다녔다가 사업하고 싶어서 ENTJ O형.
36살 대졸입니다. INFJ B형.
37, 만으로 35이고요. 대학 졸업하고 이제 취직해서 직장 일하고 있고 I, P는 확실한데 가운데는 왔다 갔다 해요. <laughs> 혈액형은 B형이고.
다음부터 퀴즈 형태의 이런 질문들이 나갈 거예요. 국기를 보고 나라를 맞추고 맞췄을 때 그 나라의 특징 하나 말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태극기를 봤을 때 한국, 한국의 뭐 특징 김치 뭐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아, 정말 미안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몰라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전혀 감이 안 오는데요. <laughs>
패스.
와,
모르면 패스하면 됩니다.
부탄?
맞았어요.
맞았어.
부탄의 특징.
모릅니다.
아, 네.
본 적 있는데 힌트 없나요?
힌트 없습니다.
힌트 없습니까?
아무거나 guess해도 돼요. 아무 말 잔치.
모르겠습니다.
무슨 스탄 쪽이려나? 잘 모르겠어요. 패스.
아, 이거 알았는데. 패스.
카자흐스탄.
네, 특징.
이쁘다? <laughs>
뭐가요?
그 중앙아시아 분들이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 이제 예쁘고 멋있는 외모를 가졌다고들 많이 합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다 너무 어려운 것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패스.
패스.
응.
패스.
우즈베키스탄.
맞습니다.
네.
빙고.
빙고.
나 이거 아는데 기억 안 나요. 모르겠어요.
아, 네, 패스.
패스.
아, 모르겠습니다.
Nice try.
네.
아프리카.
빙고.
오!
맞습니다. 특징.
이건 정말 모르겠다.
패스.
아, 터키.
터키.
아, 터키?
터키.
터키.
오케이, 빙고. 터키 특징.
특징? 특징?
터키 하면은 뭐 그 유명한 디저트가 있는 걸로 아는데.
예.
그 음식 뭐가 유명했지? 그 터키 그 유명한 음식 뭐였죠?
한국인들은 터키 아이스크림을 많이 알 것 같아요. 그렇게 떨어뜨리는 거.
아, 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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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밥.
우리나라와 피를 나눈 근데 6.25 때 많이 도와줘서 <laughs> 예, 그런 인식이 있습니다.
아, 네.
형제의 나라.
형제의 나라. 네.